니고데모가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았지만 그가 행복하지 않고 그 밤에 예수님을 찾아올 만큼 그 마음에 해결되지 않는 갈급함이 있었던 이유는 거듭나지 않았기 때문이다라는 얘기를 하신 겁니다. 거듭남의 체험이 없기 때문에 그가 그러한 상태에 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거듭나야 된다라는 말은 너가 위로부터 태어나야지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위로부터 태어난다는 게 뭐죠? 우리가 자연적인 생명을 가지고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태어나죠. 그러한 자연적 생명을 가지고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경건하게 그리고 선한 일을 행하며 살아도 천국에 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너가 반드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위로부터 태어나는 경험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내가 그런 거듭남의 경험이 없이는 어, 내가 어떤 선한 양심을 따라서 아무리 열심히 살고 내가 열심히 교회를 다닌다고 해도 어, 거듭나지 않아도 우리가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거듭나지 않아도 봉사도 할 수 있고 거듭나지 않아도 신앙 지식도 쌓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거듭나지 않으면 영생을 얻을 수가 없죠. 우리가 어떻게 거듭나야 되는지 예수님이 또 말씀하십니다. 오 절에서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날 수 있다라고 예수님이 말씀을 하세요. 물이 상징하는 것은 어, 성경에서 정결함을 얘기하는 거고, 그것은 곧 우리를 온전히 정결케, 정결케 어, 해줄 수 있는 건 뭐죠? 예수님의 보혈이죠. 그러니까 회개를 상징하는 겁니다. 회개를 뜻하는 거예요. 우리가 회개를 통하여서 성령으로 거듭난다라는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삼 장 이 절에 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가까웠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받기 위한 가장 필수 전제가 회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어, 회개 많이 들어봤죠? 할렐루야. 어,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에는 구원하고 회개라는 말을 아예 동일시로 사, 사용을 합니다. 이러한 구절이 있어요. 주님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구원에 이르게 하시기를이 아니라 회개하기를, 회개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라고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회개라는 것이 그냥 소극적인 단순한 차원에서는 내가 잘못한 것을 이제 이야기하고 그 잘못한 행위들을 이제 뭔가 절제하고 끊어내는 것, 그것을 이제 회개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더 본질적인 적극적인 의미로서는 회개는 우리의 삶의 방향을 돌이키는 것입니다. 내 삶의 목적과 동기를 바꾸는 거예요.
어, 우리가 회개하기 이전에 회개가 삶의 방향을 돌이키는 거면 회개하기 이전에 우리의 방향이 있다라는 거죠. 할렐루야. 내가 어떤 불의한 일부분을 수정하고 개선하는 것이 회개가 아니라 완전히 삶을 돌이키는 거래요. 그럼 내가 지금 어떤 방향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그걸 돌이키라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예수님께 돌이키기 이전에 우리의 삶의 방향이 어, 어느 방향이에요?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그리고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에는 죄에 대하여 말하는 것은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함이라. 죄라는 것이 내가 도덕적, 윤리적, 사회 범법을 어기는 것, 그것이 우리가 죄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 보시는 죄는 너희가 나를 믿지 않는 것. 너희를 만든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의 모든 필요와 필요를 공급하고 채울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우리가 신뢰하지 않고 그분을 믿고 신뢰하고 따르지 않는 것 그 자체가 죄이다. 어떠한 선량한 삶을 산다 할지라도 그것이 죄인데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그렇게 죄를 짓는 자마다 누구에게 속한대요? 마귀에게 속한대요. 우리가 하나님을 따르고 있지 않으면은 그냥, 어, 중간 상태에 회색지대에 머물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마귀를 따르고 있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도덕적이고 윤리적으로 선량하게 살고 있어도 부모님 말씀 잘 듣고 열심히 공부하고 사회에 어떤 해로운 존재가 아닌 나이지만 실상 주님 보시기에는, 그리고 본질적으로 내가 깨닫지 못하고 있지만 나는 마귀를 따르고 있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을 목적으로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공부하고 직장 다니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인생을 계획하고 내가 남자친구 여자친구를 만나고 내가 자녀를 낳고 가정을 이루고 어, 나의 재정을 사용하고 내 시간을 활용하는 그 모든 거의 목적이 뭐죠? 내가 무엇을 따르는지는 굉장히 쉽게 발견돼요. 내가 무엇을 의지하고 있고 무엇을 사랑하고 있고 무엇을 따르고 있고 내가 어떠한 동기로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가 바삐 살면서 뭐가 뭔지도 모르고 그냥 순간순간 닥치는 상황들을 막 헤쳐가면서, 어, 그렇게 살아가는 경우들도 있지만, 그러한 삶이던 내가 어떤 것들을 의도하고 살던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삶은 예수님이 목적이 아니고 예수님이 이유가 되지 않는 그런 삶은 내가 마귀에게 속하여서 마귀에게 순종하고 마귀를 따르고 있는 그런 삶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